지금 하루가 멀다 하고 속보가 개 터지고 있습니다. 이거 오늘 새벽에 뜬 속보예요. 블랙록의 XRP 현물 ETF 이거 월요일날 제출될 수도 있다고. 이게 사실라면은 이 규모가 엄청날 겁니다. 그리고 블랙록은 이 세상에서 가장 돈이 많은 자산 운용사죠. 얘네들은 1경 이상을 움직이는 운용사입니다. 그리고 블랙록이 ETF 신청했다 하면은 그게 승인이 날 수 있는 확률이 현재 100%예요. 비트코인 현물 ETF도 블랙록이 돈을 집어 넣으니까 승인이 났었어요. 그리고 이것도 배경이 승인이 날 수 있는 배경이 아예 아니었습니다. 바이든 정부에서 무조건 막았을 건데 트럼프가 당선이 되지도 않았는데 코인이 암흑기였는데 해낸 거예요. 근데 이때는 지금이랑 완전히 다른 상황에서 블랙록이 XRP 현물 ETF를 신청한다는 이런 찌라시가 그냥 나오는 소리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신청하기에도 가장 유리한 상황에서 신청을 하는 거고, 그리고 또 나라에서도 지금 허가를 하겠다는 소리가 나오고 있죠. XRP가 국고기업으로 전환을 시사합니다. 자, 국고기업이라는 거는 나라 소유로 설립한 기업을 얘기합니다. 자본금이나 그 회사 돈이나 이거 싹 다 나라 돈 집어넣어서 만들었으니까 나라의 이득을 위해서 운영이 됩니다. 자, 우리나라로 치면은 한전이 있죠. 자, 그리고 한국철도공사가 있죠. 자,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의 국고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게 지금 단순히 뜨는 호재성 상승이 아니라 정치적인 상징성과 제도권 투자 편입이라는 이슈가 결합되어서 제대로 된 불장의 시작을 알리게 되는 그 시발점이 되는 구간입니다. 가장 중요한 변곡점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서야 좀 퍼즐이 맞춰지는 게 지금까지 개미를 떨어뜨려 냈구나. 트럼프 당선됐을 때의 과열이 너무 심해서 6개월 동안 개미 털기가 진행이 됐었고, 그리고 지금도 리플이 뉴욕 은행과 또 파트너십을 체결을 하고요. 지금까지 하락 원인이 이란 이스라엘 지정학적 리스크도 있었고 트럼프가 관세 폭탄 떨어뜨린 것도 있었고, 요런 악재들로 인해서 미국이 더 많은 물량의 XRP를 보유할 수 있었던 기회였던 기간인 겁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장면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는 가장 핵심이 되는 내용이니까 지금부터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이거 바로 눌러 놓으시고, 리플이 상승이 시작되는 이 시점 이거를 잡아내면서 도사경제가 구독자가 단숨에 10,000명을 돌파했어요. 이때 상승이 나온 건 저점을 올려가면서 한번 피레침 쏘고 캔들 만든 다음에 꼬리 만들고 나서 횡보를 해줍니다. 사람들이 털려나가게, 아 저기서 팔 거라고 후회만 계속 생기게끔. 요때가 11월 7일이었어요. 트럼프 당선되고 며칠 안 돼서. 근데 요 패턴 이거 소름 돋게도 이 뒤에 계속 나왔습니다. 상승이 시작될 때 요 패턴 계속 나왔어요. 700원에서 800원을 갈 때. 그리고 그 뒤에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패턴으로 1000원 뚫어내고, 자 그리고서 모아갔어요. 요 패턴이라는 겁니다. 요 패턴. 자, 그리고 이때도 똑같죠. 11월 16일 날 상승이 시작되고 피레침 꽂고 나서 모아갔어요. 아 저때 팔았어야 했는데, 그리고 나서 제대로 된 상승이 나온 겁니다. 이때 패턴 똑같죠. 피레침 쏘고 모아간다고요.
캔들 만들고 여기서 팔았어야 했는데 후회만 하면서. 자, 그 뒤에 또 어떻습니까? 그 뒤엔 또 어떻고요? 자, 3,000원 돌파했을 때도 똑같아요. 이 뒤에 4,900원까지 올라가게 된 거예요. 자, 근데 지금 상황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리플의 지금 차트가 똑같습니다. 이거 7월 11일부터 만든 거예요. 피레층 꽂고 캔들 만든 다음에 지금 또 모아갔어요. 이거 상승의 시작이라는 겁니다. 요 패턴이 5번이 나올지 6번이 나올지 그 순간 다 놓치지 않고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하니까 지금부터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무조건 눌러 놓으세요. 이 시장이 끝날 때까지도 이게 20만원 가건 150만원을 가건 그리고 그 뒤에 내려가건 그 순간도 놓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가장 신속 정확하게 이러한 속보들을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또 모아갈 겁니다. 요 차트가 틀리지 않았었다고요. 도사경제 작년에도 641원. 사람들이 이 채널에 관심도 없었어. 근데 나만이라도 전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점 올라가고 있고요. 이 수렴 만들었어요. 요렇게 갑니다. 그리고 나서 말씀드린 내용. 자, 요거 하나만 인증할게요. 이때 제가 어떤 코인을 말씀드렸습니까? 이 오를 때 같이 올라가는 코인은 바로 얘입니다. 스텔라 루멘이에요. 리플이랑 소름 돋게도 차트를 똑같이 그려놓은 요 코인. 리플의 공동 창립자가 나와서 만든 코인이 이 스텔라 루멘이에요. 송금이라는 거는 경쟁사가 얘랑 XRP밖에 없어요. 이거 두 개 커플링으로 같이 갑니다. 126원 지금 자리 매수하기에는 메리트가 있다. 그리고 리플 홀더라면은 같이 잡아야 한다. 같이 126원이 스텔라 루멘 같이 잡아야 된다. 126원이 스텔라 루멘을 같이 잡아야 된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거 눌러놔야 할 이유로 굉장히 합당하겠죠. 지금 바로 눌러놓으시고 누르는데 시간 1초도 안 걸릴 겁니다. 제가 도움이 안 된다면 유튜브 때려칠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규제가 풀리게 되면서 송금, DeFi 계열 얘네들은 계속 올라가게 되는데 이제 현물 ETF 후보 목록에 올라가게 될 코인들이 있어요. 요거는 지금 구독을 눌러놓으신 분들만 받아갈 수 있도록 제 번호 010-6681-2441 요거 바로 저한테 문자로 구독이라고만 남기시면 구독자분이 맞구나 이거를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그냥 저장해 두세요. 도사경제TV라고 저장하세요. 그리고 아예 이벤트로 투자지원금 대략 한 530만원 정도 되는 돈을 이거 지금은 그냥 USDT 이벤트로 나눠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요 기간이 7월 15일 오전 10시까지거든요. 상승장이 제대로 시작되면요, 거래소 점유율이 올라갑니다. 그럼 얘네들이 이걸 뿌리지 않게 돼요. 7월 15일 오전 10시가 지나면은 수령 못하고 소진이 됩니다. 그냥 소각이 돼서 여러분들이 못 먹은 돈이 돼요. 대략 530만원 정도 되는 돈을 그냥 먹을 수 있는데 못 먹는다면 이거 손실과 똑같다고 볼 수가 있겠죠. 번 다음에 하수구에 빠뜨리는 거랑 지금 먹을 수 있는데 못 먹는 거랑 그건 차이가 없단 말이에요. 010-6681-2441 지금 바로 문자로 구독 이렇게만 남기시면 쿠폰 다 수령할 수 있도록 요거 나눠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냥 뿌리는 게 아니라요, 거래소들은요 상승장이 올 때 그 점유율을 많이 잡아놓은 거래소들이 정말 이득을 봅니다. 지금 보시면 이거는 빗썸이에요. 빗썸. 자, 빗썸에서도 이벤트를 이렇게 엽니다. 뭐 비발디파크, 뭐 93% 할인한다. 비트코인 대략 한 11만원 정도 주겠다. 그리고 뭐 돈을 준다. 어떤 뭐 쿠폰을 준다. 피자 쿠폰, 그리고 자전거를 이용할 수 있는 10,000원 쿠폰, 대략 한 100만원 쿠폰, 이런 것들을 이제 빗썸도 점유율을 확보하기 위해서 가져오죠. 근데 그에 반면 업비트는 점유율이 너무나도 높기 때문에 이만큼 뿌리지 않고 있죠. 안 해도 장사 잘 되니까. 어떤 거래소들 간에 점유율을 갖기 위해서, 그리고 그런 팔로워들을 갖기 위해서 이런 이벤트를 뿌리고 있어요. 자, 어떤 거래소든 이런 이벤트는 먹을 수 있을 때는 먹어야 한단 말입니다. 7월 15일까지 뿌린대잖아요. 요거 지금 거래소 측에서 들어온 이벤트, 이거 도사경제TV가 나눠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010-6681-2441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기시면 구독자분이 맞구나, 이걸 나눠드려도 되겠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여러분들한테 뿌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롱을 잡건 숏을 잡건 여러분들 불장에 들어섰을 때 남들보다 더 뛰어난 매매 실력을 본인이 갖고 있었다라는 거를 지금부터 준비한 다음에 다 알아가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또 이뿐만이 아니에요. 모자이크 1,000원 코인이 뭔지, 그리고 앞으로 현물 ETF 이 후보 목록에 올라가게 되면서 규제가 풀리고, 그리고 앞으로 증권성에 대한 리스크가 없는 코인들이 미친 듯이 올라갈 때 이 두 개는 이게 800%라고 일단 예고가 나왔는데 800%까지는 아니어도 400%부터는 분할적으로 익절치고 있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하는 소리고요. 영상 끌 분들 그냥 지금 끄고 나가주세요. 안 보고 안 받아가셔도 됩니다. 010-6681-2441 문자로 지금 바로 구독 이렇게만 남기시고, 제가 작년에도 문자 참여 이벤트 진행했을 때 그때 저를 뭐 처음에 의심을 하셨겠죠. 이게 왜 무료냐, 멤버십도 안 할 거냐, 유료방도 안 할 거냐. 자, 의심해서 미안합니다. 빚 3억 덕분에 다 갚았습니다. 자, 뽑아내는 금액이 뭐 난리가 났죠. 자, 그리고 이분도 앞으로 어떤 코인이 뭐 더 오른다. 기가 막혀요. 바로 뭐라 하십니까? 한 달에 1억도 못 벌었잖아요. 구독 취소한다. 욕치고 있죠. 사람은 다 이럽니다. 010-6681-2441. 자, 욕 안 치실 분들 저한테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놓으시고, 앞으로 좀 벌 건지 아니면 그냥 놀 건지 이거는 오늘 여러분들이 좀 결정을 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오는 문자 지금부터 한 분씩 순차적으로 답변하고 있도록 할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빠이빠이.